인간의 삶은 마치 끊임없이 변화하는 강물과 같습니다. 때로는 고요하고 잔잔하다가도 어느 순간 거친 폭포처럼 급격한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 흐름 속에서 기쁨과 슬픔, 사랑과 이별, 성취와 좌절을 경험하며 이러한 모든 순간들이 모여 우리의 삶을 더욱 풍부하게 만듭니다. 결국 우리는 살아가면서 나는 누구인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게 됩니다. 태어난 순간부터 우리는 크고 작은 선택을 하며 삶을 개척해 나갑니다. 하지만 때때로 예상치 못한 운명의 장난과 마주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매 순간 최선을 다해 살아가려 노력하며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 두려움을 느끼기도 하지만 그 두려움을 극복하며 한 걸음씩 나아갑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변화하며 더 나은 방향을 찾아갑니다. 어린 시절에는 세상이 신비롭고 모든 것이 새롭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익숙함이 쌓이며 감동이 줄어들고 점차 책임과 의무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도 작은 행복과 의미를 찾으려 애쓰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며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삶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관계입니다. 우리는 사랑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관계를 맺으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때때로 오해와 갈등 속에서 상처를 주고받기도 합니다. 진정한 관계란 서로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이고 함께 성장해 나가는 과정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과 우정, 가족과의 유대 속에서 우리는 삶의 의미를 발견합니다. 또한 우리는 끊임없이 꿈을 꾸고 목표를 세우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현실의 벽 앞에서 좌절할 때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실패하더라도 다시 일어나 새로운 길을 찾아 나서는 용기입니다. 삶이란 단순히 성공과 실패로만 정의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과정에서 얼마나 배우고 성장했으며 얼마나 의미 있는 순간을 만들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우리는 과거를 회상하며 후회하기도 하고 미래를 걱정하며 불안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의 몸은 약해지고 언젠가는 삶의 끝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남긴 기억과 영향력은 주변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 또 다른 삶으로 이어집니다. 결국 인간의 삶이란 끊임없이 배우고 사랑하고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스스로의 의미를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때때로 길을 잃기도 하지만 자신만의 속도로 나아가며 삶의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삶은 정해진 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각자가 만들어가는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가 어떻게 흘러가든 그 자체로 소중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삶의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 사랑과 이별을 모두 받아들이면서 온전한 하나의 인간으로 살아가야 하지 않을까요?